안녕하세요, 아보느입니다. 10에서 40만원대 제품으로 휴대용으로 쓸 수 있는 고속 양면 스캐너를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스캔 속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A4 용지 크기의 10장을 양면 스캔하고 있습니다. 인쇄 해상도는 300dpi로 테스트 중입니다. 10장을 양면 스캔하는데 약 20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주 빠르다고 생각됩니다. 스캔된 결과물은 지정된 폴더에 자동 저장이 됩니다. 엡손 휴대용 스캐너는 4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위에 두 제품은 급제량이 한 매입니다. 가격은 최저가 기준으로 ES50이 15만원 정도, ES60W가 25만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두 제품이 스캔 속도는 똑같지만 오른쪽 제품이 와이파이가 되고 내장 배터리가 있다는 차이입니다. 아래 두 제품은 급제량이 최대 20매이기 때문에 위의 제품보다 훨씬 편리함이 있을 겁니다. 가격은 DS310이 34만원 정도, DS360W가 43만원 정도 합니다. 제가 구입한 것은 세 번째 DS-310 제품이고 무게가 1kg 정도, USB로 컴퓨터나 노트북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오른쪽 제품이 더 비싼 이유는 와이파이 기능이 되고 내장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차이입니다. 스캔 속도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세 번째 제품의 구성품을 확인하고 컴퓨터에 설치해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엡손 DS310의 기본 구성품입니다. 작은 박스 안에 구성품이 담겨 있습니다. 별도로 이런 휴대용 케이스를 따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DS310이 34만원이고 휴대용 케이스가 28,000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 두 제품을 동네 중고 거래를 통해서 20만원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내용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스캐너가 있습니다. 이 스캐너의 크기는 A4 용지 기준으로 이 정도 크기라고 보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 스캐너는 전기 콘센트를 연결하고 이 USB로 노트북 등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설치 CD와 설명서가 있는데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CD에 있는 설치 파일을 실행하겠습니다. exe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엡손 스캐너 설치를 시작합니다. 내용에 동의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제품 상태 모니터링은 체크 해제하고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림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스캐너 케이스를 오픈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안내에 따라서 USB와 전원을 연결하겠습니다. USB 설정이 제대로 연결되었습니다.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닫기를 하고 추가 설치를 합니다. PDF에서 OCR 문자 인식 기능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설치가 완료되었다고 나옵니다. 완료를 누르고 이제 스캐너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을 클릭해서 엡손 프로그램 설치된 목록을 확인합니다. 스캐너 관리 화면 창을 실행하겠습니다. 스캔 설정은 기본 설정으로 놔두고 스캔면을 양면으로 체크합니다. 문서 크기는 자동 감지, 이미지 형식을 컬러로 변경하겠습니다. 해상도는 표준 해상도인 300dpi로 변경합니다. 용지와 내용이 삐뚤어졌을 경우 문서 보정하는 기능을 체크합니다. 그 외 공백 페이지 건너뛰기나 이중 급지 감지를 설정하고 이제부터 스캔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고해상도인 600dpi로 스캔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확대를 하지 않으면은 300dpi와 600dpi 해상도가 우리 눈으로는 잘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300dpi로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10장 양면 스캔 600dpi 중간 부분에는 영상을 끊었습니다. 약 1분 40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스캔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문서 폴더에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왼쪽은 300dpi 해상도이고 오른쪽은 600dpi 해상도로 스캔을 한 결과물입니다. 스캔 결과는 거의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200%로 확대해도 거의 차이가 없지만 300%로 확대했을 때 노트북 부분을 자세히 보면은 600dpi가 깨끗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잡지 같은 고해상도의 인쇄물이 아닐 경우 그냥 일반 서적은 300dpi로 해도 충분할 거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프린트에서 용지가 걸리는 것처럼 어쩌다가 용지가 이런 식으로 걸릴 때가 있습니다. 용지 제거 방법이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화살표 있는 부분에서 손가락으로 위로 제끼면은 아주 쉽게 열립니다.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용지를 빼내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종이 찌꺼기나 먼지 등이 이 유리 부분에 남아있다면은 스캔이 되어 나올 때 결과물에서 세로 실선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 번씩 뚜껑을 열어서 후 하고 날려버리거나 먼지를 잘 털어줘야 됩니다. 프린트도 오래 쓰면은 이 롤러를 교체할 필요가 있듯이 여기 스캔도 이 롤러 수명이 다 되면은 용지 걸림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땐 서비스 센터 방문이 필요할 것 같지만 아직 이 스캔 롤러를 교체한 적은 없습니다. 중고로 이 스캔을 구입해서 70권 정도의 책을 스캔해 보았는데 복합기랑 비교해서 스캐너 기계가 많이 비싸긴 하지만 스캔 속도나 편리함을 생각한다면 아주 만족스럽게 잘 사용 중입니다. 그래서 제 총평은 만족스럽다입니다.